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낮밤이 뒤바뀐 남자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립니다.
네, 뭐 앞뒤가 똑같은 번호는 제가 들어봤는데 낮밤이 뒤바뀐 남자 있습니다. 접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에프씨 서울. 오늘 감독은 일단 포백을 세웠고요. 아, 다이아몬드 같은 중원을 만들었고 투톱은 또 넓게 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사사의 다이아몬드 운영에서 투톱이 저렇게 넓게 벌어지면서 어, 공격형 미드필더가 뒤로 처지는, 네, 실질적인 원톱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거의 유사한 전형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군요. 오늘 경기에 나서는 포항 스틸러스. 자, 감독이 선수들의 개성을 아주 면밀하게 파악한 것 같습니다. 사 이 이 일 일 아주 세밀한 전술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사 둘 둘 둘 전형의 변형 전술입니다. 쇼패스 위주의 아주 세밀한 축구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술입니다.
에프씨 서울의 킥오프입니다. 공이 나가버리는군요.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박지성, 기성용 때렸어요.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한 골차. 에프씨 서울 동점골이 필요한데요.
자, 간결하게 가야죠. 좋습니다. 저런 위치에서는 뭐 수비수던 공격수던 일단 공을 안전한 위치로 걷어내야 됩니다.
리턴 패스. 최진철. 자, 오늘은 쉬운 상대를 만났습니다. 전력상 분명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꼭 잡아줘야겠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네.
이런 경기일수록 어, 더 집중력을 갖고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일리우첸코, 팔로세비치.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좋은 패스예요.
네, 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
아, 이 속공 찬스에서 결정적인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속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요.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공 잡는 기성용, 이을용, 이승우. 아, 패스 좋네요. 개인 기술도 상당히 좋은데요. 거의 티키타카의 패스였지만 막히고 맙니다. 팔로세비치, 최진철입니다. 이을용. 자, 빠른 발을 갖고 있는 손흥민. 자, 바로 띄워줍니다. 최진철 공 걷어냅니다. 을용타, 이을용. 공 넘겨받는 손흥민. 김용환입니다. 자, 팔로세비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열렸죠? 슛! 벗어납니다. 아, 좋은 슈팅 시도였는데요. 아쉽군요.
네, 제가 찬스조라는 말을 좀 많이 하는데 아, 그런 말이 좀 무색할 정도로 기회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일류첸코인데요.
자, 괜찮습니다.
열렸습니다. 아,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습니다. 들어갔어요. 아, 이 골은 골포스트가 넣었습니다. 선수는 어시스트인가요?
<laughs> 오늘 좀 운이 따르네요.
네.
네, 골대가 도와줍니다.
아, 예상 밖의 상황인데요. 포항 스틸러스가 현재 리드하고 있습니다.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이을용, 만두아빠 박지성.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이 선수가 오늘 상대 수비를 돌파하는 모습을 저는 못 본 것 같은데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is number nineteen.
결국은 벤치 빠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몸도 좀 무거워 보였고 상대 수비수와의 경쟁에서도 완전히 뒤처졌습니다. 교체 타이밍이 맞다고 봅니다.
팔로세비치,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일류첸코인데요. 기성용, 박주영, 심상민. 오늘 어떻게 된 일일까요? 팀의 전력차는 상당히 큰데도 불구하고 스코어는 현재 대등합니다. 이래서 축구는 감독 노름이기도 하고 또 그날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예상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그렇죠. 아, 역시 축구는 이제 데이터만으로 섣부르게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안정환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그대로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seven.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
최진철! 골키퍼가 골문을 든든하게 지켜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선방해냈습니다.
크로스 차단! 아, 좋은 수비 보여주면서 위험한 상황을 벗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아, 적극적인 수비를 통해서 저렇게 크로스를 차단하는 것 상당히 중요하죠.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eighteen.
네, 이 선수 움직임이 오늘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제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결국 벤치로 물러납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공격수가 뭐 이른바 한 번 말리면 자신의 플레이를 더 이상 펼치기 힘들거든요. 어, 지금 상황은 교체 타이밍이 맞다고 봅니다.
박지성이에요. 자, 함께 만들어가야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일단 걷어내고 다시 정비를 해야겠습니다. 네, 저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단 공을 안전하게 걷어내는 게 중요하죠.
일류첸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올라가죠.
헤더. 자, 목표물을 정확하게 조준하지 못했군요.
자, 괜찮습니다. 아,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아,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아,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테리우스 안정환. 태클 들어갑니다. 팔로세비치인데요. 그대로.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한 골차 에프씨 서울 동점골이 필요한데요. 이 시간대 끌려가고 있는 홈팀, 원정팀에게 경기를 내줄 가능성은 높은 상황인데 홈팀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공 잡는 기성용, 최영준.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이을용. 일 점 뒤지고 있는 상황. 오늘 경기 패배를 면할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황의조 또 막아냅니다. 멋진 활약인데요. 공 잡아냅니다. 드디어 종료 휘슬이 울리는군요. 놀라운 경기 결과입니다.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언더독으로 분류됐던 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오는 것. 이게 바로 축구의 매력 아닙니까?
네.